삭막한 하루에 너무 진부하다. 오아시스, 오아시스 하려 했는데 떠오르는 게 없어.
오십이 시간 근무제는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이다.
야, 너 더 진부하다.
편집해 주시죠.
효성 오세요. 좋아요.
저는 피피디에이치피유 전략특화팀 박병윤 사원이고요. 입사한 지 이제 이 년 차고 일은 이제 인도네시아와 필리핀의 피피 판매를 담당하고 있고,
저는 피피디에이치피유 국내 영업팀의 임재민이고요. 이 박병윤 씨랑 같이 입사 이 년차 사원이고요. 내수 영업에서 이제 판매와 시장 조사, 뭐 신규 용도 개발 등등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오십이 시간 되기 전에는 우선적으로 그래도 일단 눈치를 보죠. 퇴근 내가 할 일이 다 끝나도 눈치를 보고 퇴근을 하고 싶어도 좀 자리에 있고 괜히 좀 내일 미뤄도 되는, 아직은 할 필요 없는 것들도 미리미리 약간 해두고 하는 게 있었는데, 오십이 시간이 되고 나니까 우선적으로 회사에서 약간 사무실 자체에서 퇴근을 종용해요. 일부러 빨리빨리 퇴근 안 하냐라는 식으로 말씀을 먼저 해주시니까 좀 더 퇴근하기 편한 것 같고,
뭐 주변에서 아무도 안 일어나고 있을 때 괜히 좀 일어나기 뻘쭘한 거 있잖아요. 그런 거에 대한 부담이 좀 적어졌고, 그래도 이제 약간 좀 제한된 시간 내에서 자기 업무를 좀 더 효율적으로 또 이제 빨리 끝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예전보다.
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퇴근하고 약속을 잡기가 수월해졌어요. 그전에는 언제 갈지 모르니까라는 게 약간 있어서 정확한 시간을 잡기가 좀 애매했는데, 이제는 뭐 눈치를 본다 하더라도 이 정도에는 퇴근을 한다는 게 좀 명확해지니까 명확하게 시간을 잡고 저녁 시간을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.
여덟 시 반에 출근하고 여섯 시 반이 약간 정시 퇴근이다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뭐 다섯 시 반이 기본 퇴근 시간이고, 뭐 그 이후로는 이제 정해진 오버타임 안에서는 더 일을 할 수도 있고, 또 그거를 또 초과로 하면은 이제 그 초과분에 대해서는 이제 연차, 보상 연차가 있어서 주 오십이 시간은 뭐 <clears throat> 지킬 수 있게 해서 보통 퇴근이 저 같은 경우는 한 예전보다 뭐 미니, 뭐 최소 한 시간 정도는 빨라진 것 같아요.
전 스쿼시 하고요. 지금은 끝났는데 하게 된 <laughs> 이유는 살 빼려고요. 너무 아직 그래도 젊은데 사무실에 앉아만 있고 또 이제 일반적으로 퇴근이 늦으면은 사람 좀 무기력해지기도 하고 뭔가 그래서 자꾸 아저씨처럼 배만 나오더라고요. 살 빼려고 했는데 재밌어서 열심히 했습니다.
저는 지금 뭐 주짓수를 배우고 있는데 작년에는 또 퇴근해서 시간 나면 웨이트를 꾸준히 했는데 약간 웨이트보다 좀 더 동적인 운동이 없을까, 좀 뭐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재밌게 할 수 있는 운동이 없을까 찾아보니까는 뭐 동네에 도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서 한번 견학을 했는데 저보다 뭐 어린 친구들도 많고 또 저보다 훨씬 더 나이 많으신 아저씨분, 뭐 할아버지 분들도 있고 여자분들도 있고 뭐 그래서 남녀노소 뭐 다 어우러져서 되게 재밌게 운동하는 거 보고 아 하면 뭐 좋겠다 싶어서 주짓수 시작하게 됐고 한 반년 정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
일단은 뭔가를 규칙적이게 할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살 빼겠다고 그전에도 이제 고민이 많았겠죠. 배가 계속 나오니까. 근데 계속 꾸준히 할 수가 없으니까 사람 좀 습- 습관의 동물이잖아요. 근데 이제 정확히 시간이 정해지고 꾸준히 가게 되니까 확실히 살이 빠지는구나. 내가 사람이 돼가고 있구나. 라는 게 기분이 좋았죠.
깨어있는 시간의 반 가까이를 회사에서 지내다 보니까는 약간 좀 아 내가 그냥 이거 맨날 출퇴근을 반복하기 위해서 <laughs> 태어났나 이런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또 회사 생활 외에 뭐 저녁 시간에라든지 뭐 주말에 뭐 개인이 즐기는 취미가 있으면은 또 다른 데서 삶의 즐거움을 찾을 수 있고 또 스트레스도 풀 수 있고 또 그러면서 다음날 또 다음 주에 출근해서 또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원동력을 찾고 그래서 되게 긍정적인 것 같아요.
스쿼시를 다시 할까 하다가 지금은 그냥 헬스장만 다니고 있고요. 스쿼시 대신에 그 피아노 배우고 있어요. 피아노 배우고 싶어가지고 저 밴드 출신이어서 밴드 이제 키보드 치는 동생 쫄라가지고
요즘 약간 뭐 직장인 브이로그 이런 거가 대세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영상 편집 툴 같은 거 뭐 프리미어 이런 거 배워가지고 저도 뭐 일상생활 하는 거 뭐 운동하는 거라든지 뭐 스케이트보드 타러 다니고 뭐 이런 것들을 찍어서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요. 뭐 굳이 뭐 어디 업로드 하거나 이런 게 아니더라도 뭐 기록으로 남겨서 나중에 또 돌려보면은 아 내가 저 때는 저런 거 하고 살았구나 이런 거를 이제 좀 차곡차곡 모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영상 편집 같은 거를 배우고 싶습니다.
곧 유튜브에서 만나 뵙는 건가요?
<laughs> 그럴 수도 있고요.
저희처럼 취미생활을 할 수도 있고 뭐, 뭐 데이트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좀 자유롭게 생겼다는 게 상당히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리프레시 할 수 있는 매일매일을 그런 부분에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
저희 회사에서 잘 지켜지고 있고, 적어도 뭐 저희 사업부 내에서는 잘 지켜지고 있고, 또 이게 하나의 문화로 잘 정착이 돼서 법보다 중요한 게 진짜 문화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문화적으로 이제 잘 자리를 잡고 이렇게 뭐 정시에 퇴근해서 저녁을 누리는 게 딱 보편화되고 일상화되면서 이제 자기의 어떤 회사원으로서가 아닌 또 다른 정체성을 또 찾아가고 저녁을 즐기고 이런 게 참 좋아요. 네.
야, 너 말 잘한다.